자, 매주 금요일 돌아오는 쿠리닝의 업데이트 리뷰. 이번 주에는 또 어떤 업데이트들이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Let's go.
첫 번째로 이번 주 배포 현상금 퀘스트에 대한 안내입니다. 육산호의 돼지 3번 클리어, 오락한킨 4마리 사냥, 마지막으로 육전의 객체 5마리 사냥하시면 이렇게 금알과 금용인증서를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Oh yeah.
좋아.
두 번째로는 이번 주 이벤트 퀘스트에 대한 안내입니다. 두 환영에서는 쓰잘데기 없는 하위 키린 소재를, 여러 결정의 로큰롤에서는 금관 몬스터를, 고동치는 본능에서는 이젠 보통 역전 퀘스트에서 더 잘 나오는 것 같은 용맥석을, 마지막으로 처음 보는 제목이어서 뭔가 새로울 줄 알았던 무질서한 자에게 내일은 없다. 용결정의 땅에 하늘을 나는 악동이 나타났어. 또 말썽이 일어날 것 같은데 백운이 부여일간이라고 일단 조사하자 라고 해서 조사해주면 헌터랭크 보너스를 줍니다.
우와.
자, 마지막으로는 챌린지 퀘스트에 대한 안내를 하고 싶지만 업데이트가 없습니다.
아이씨, 짜이씨. 아.
자, 이렇게 어김없이 이번 주도 아무것도 없는, 하지만 다음 주에는 아스테라 여름축제가 있어 기분이가 좋은 쿠리닝의 업데이트 리뷰. 영상이 마음에 들었거나 유익할 건 없었지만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매주 금, 토, 일 진행하는 쿠리닝의 몬스터헌터 라이브 방송 많이 놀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납시다. 안녕.